안녕하세요. 필로소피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이제 클로드 코드를 활용한 에이전트 오케스트레이션을 좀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에이전트 오케스트레이션이 무엇인지 먼저 간단히 말씀드리고, 일단 이 에이전트 오케스트레이션을 하려고 클로드 프로젝트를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클로드 프로젝트를 활용해서 에이전트 오케스트레이션을 한번 써볼 거고요. 꼭 클로드 아니어도 됩니다. 제미나이의 Gems나 GPT의 프로젝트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제 교육자분들을 위한 에이전트 오케스트레이션을 만들어 볼 건데요. 그래서 제가 만들어 볼 에이전트 오케스트레이션을 좀 보여드릴 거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클로드 코드를 직접 아주 쉽게 했습니다. 네, 에이전트 오케스트레이션은 무엇인가? 이건 IBM에 올라와 있는 문서인데요. 이 AI 에이전트. 그러니까 우리가 예전엔 챗GPT랑 1대1로 대화만 하다가 25년도에는 AI 에이전트라는 개념이 엄청 핫했었죠. 그러니까 우리가 시키지 않은 것도 AI가 알아서 처리하고 자율성을 가지고 독립적으로 뭔가를 일을 알아서 탁탁 처리하는 게 AI 에이전트죠. 그런데 그런 에이전트가 여럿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 Agent들을 마치 오케스트라의 지휘자처럼 이렇게 지휘하고 설계하고 하는 것이 에이전트 오케스트레이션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에이전트가 하나가 아닌 거죠. 그래서 여러 Agent들을 우리가 아주 잘 움직이도록 지휘하는 것. 그게 에이전트 오케스트레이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래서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AI 에이전트 오케스트레이션은 통합 시스템 내에서 여러 전문 AI Agent들을 효율적으로 조정하여 공동 목표를 달성하는 프로세스입니다. 그러니까 오케스트라가 하나의 노래를 완성시키는 것처럼 여러 대단한 연주가들이 모여서 하나의 음악을 완성시키는 것처럼 AI 에이전트 오케스트레이션도 마찬가지인 거죠. 그래서 AI 에이전트 오케스트레이션을 완벽하게 이해하려면 먼저 AI 에이전트 자체를 이해를 해야 되겠죠. 당연하죠. 그래서 실제로 AI 에이전트 오케스트레이션은 디지털 교향곡 같은 방식으로 작동합니다. 그래서 AI 에이전트는 고유한 역할을 가지며 시스템은 중앙 AI 에이전트 또는 framework와 같은 orchestrator의 안내를 받아 에이전트 간의 상호작용을 관리하고 조정합니다. 말이 어렵지만 오케스트라가 공연을 할 때도 지휘자분이 그러니까 중앙 AI 에이전트나 framework orchestrator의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각각의 이제 연주자들이 하나의 교향곡을 완성시키도록 도와주는 건데, 지금 여기서 디지털 교향곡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이제는 AI 에이전트 하나만 쓰는 시대는 아니고 AI 에이전트를 이렇게 지휘해서 거의 하나의 팀, 하나의 조직처럼 이렇게 사용하는 시대가 온 것 같습니다. 특히 클로드 코드로 그런 것을 잘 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정말 제가 쉽게 클로드 코드를 쓰는 방법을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네, 먼저 저는 클로드에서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 건데요. 새 프로젝트 눌러주시고 여기에서 에이전트 오케스트레이션 prompt team 이렇게 작성하고 에이전트 오케스트레이션 프롬프트 작성을 도와줍니다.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프로젝트 만들기 누르시고 고정 댓글에 링크를 하나 올려놨을 겁니다. 그러면 제 필로소피 AI 교육 카페로 들어가셔서 텍스트 파일 하나 다운받으시고 그걸 받아서 여기 지침 우측에 지침이 플러스 버튼 눌러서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Skillful Agent Prompt Team이라고 제가 준비해놨어요. 그래서 샘이랑 제니랑 윌이 이제 프롬프트 짜는 걸 도와줄 건데 이 프롬프트 뭐냐면 스타트 프롬프트라고 첫 번째 프롬프트예요. 그래서 우리가 클로드 코드에게 제공할 첫 번째 프롬프트입니다. 그래서 뭘 제공할 거냐면 우리가 어떤 에이전트를 만들지 어떤 스킬을 쓸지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이 담겨 있어요. 그러니까 약간 설계 도면 같은 걸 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 오케스트라한테는 악보를 주는 거죠. 우리는 이러한 교향곡을 이제 연주할 거니까 이거를 참고하세요 하고 이렇게 주는 겁니다. 그 프롬프트를 만드는 프로젝트를 지금 만드는 거고요. 지금 이렇게 지침 저장을 하고 이제 교육자 분들을 위한 에이전트 스킬 시스템을 만들고 싶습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일단 써볼게요. 그러면 이제 질문을 해줘요. 지금 어떤 교육자분들을 위한 겁니까? 뭐 예를 들어 대학 교수님 자동화하고 싶은 주요 업무가 뭔지 물어봐요. 그러니까 이 사용자가 뭐를 자동화하고 싶은지, 뭘 스킬로 바꾸고 싶은지를 당연히 물어보겠죠. 그러면 뭐 강의 계획서, 시험 문제 출제, 교육 콘텐츠 이런 식으로 작업 방식 병렬적으로 처리해 주세요. 여기서 특별 요구사항 뭐 이런 얘기가 나오죠. 일단 여기서 이렇게 엔터 치면 또 몇 개 물어봅니다. 어떤 분야의 강의인가? 그러면 지금 사용자가 본인이 어떤 강의를 준비하는지를 자세히 적어주면 좋겠죠? 뭐 예를 들어 영어 문학 수업입니다. 어떤 시험 문제가 필요한지 서술형 PPT 강의 자료 만들어 달라고 해볼게요. PPT 강의 자료 이런 식으로 사용자가 뭐가 필요한지를 먼저 물어봐 줍니다. 그러면 이제 쭉 물어봐 주면 쭉 나오죠. 이제 orchestrator, 그러니까 총괄하는 이제 에이전트가 필요하고 syllabus 강의 계획서를 만드는 디자이너가 필요하고 이제 PPT를 만들어주는 lecture designer, 시험 문제 출제 전문가 뭐 이런 식으로 네 에이전트가 필요하고 그 다음에 이 에이전트들이 쓸 스킬들은 이러한 PPTX 뭐 이러한 스킬이 필요하다. 이렇게 쭉 짜줘요. 좋아요. 쭉 짜주면 이렇게 진행해도 되겠습니까? 더 원하는 게 있으면 더 구체적으로 얘기할수록 더 좋아요. 네, 좋습니다. 진행해 주세요. 저는 이렇게 해볼게요. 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상세 프롬프트를 쭉 짜주는 거죠. 이렇게 짜주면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 제가 이 스타트 프롬프트도 제 카페에 올려놓겠습니다. 이것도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래서 제가 만든 시스템 생성 프롬프트예요. 여기 보면 시스템 아키텍처, orchestrator가 교육자 요청, 분석 및 작업 분배하고 제 에이전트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제가 만든 건 이 에이전트 다섯 에이전트가 있고 스킬은 다섯 개가 있다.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생성해줘라 라고 이렇게 구체적으로 클로드 코드한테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내용 자체를 다 복사해서 클로드 코드에게 딱 처음에 주는 거예요. 그러면 클로드 코드가 쭉 파일을 만들어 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 start prompt가 엄청 중요하고 이 start prompt는 이 제가 제공해 드리는 지침을 가지고 클로드 프로젝트로 만드시면 될 것 같고, 제미나이 쓰신 분은 제미나이 Gems, 챗GPT 쓰신 분은 GPT 프로젝트로 만드시면 됩니다. 쭉 내려가 보면 아주 구체적으로 짜주고 있습니다. 네, 이제 에이전트랑 스킬을 이렇게 설계를 했다고 하죠. 그래서 윌이 최종 검토를 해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최종 버전을 받으면 되고, 그래서 제가 지금 조금 전에 보여드린 이 내용을 바탕으로 PPT를 만들었는데요. 그러니까 저는 교육자분들을 위한 이런 skillful한 에이전트 시스템을 만든 거고, 이걸 이제 agent orchestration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 가지 멀티 에이전트가 스킬을 병렬적으로 처리하는 시스템이고요. 보시면 처음에 가운데 orchestration 에이전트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휘자가 있죠. 그 다음에 병렬로 분배를 해요. Lesson planner, assessment, 뭐 이런 뭐 리서치, 커뮤니케이션 뭐 이러한 역할을 하는 에이전트에게 이 일을 분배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용자가 이야기하는 것을 듣고 orchestrator 에이전트가 작업을 분배하는 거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결과를 통합해서 하나의 디지털 교향곡을 내는 겁니다. 그래서 6개의 전문 에이전트가 있는 거죠. Orchestrator, 그 다음에 lesson planner, assessment 이런 식으로 5개의 에이전트가 있는 거고, 이 에이전트들이 갖고 있는 스킬, 그러니까 에이전트들이 퀴즈도 만들 수 있고 시험도 만들 수도 있고 가정통신문도 만들고 뭐 이런 6가지의 스킬을 발휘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에이전트라고 하면 오케스트라의 뭐 첼로를 연주하시는 분, 바이올린을 연주하시는 분들, 그런 연주가들이 이런 에이전트고, 그 에이전트 분들의 기술, 악기를 다루는 기술이 스킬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병렬 처리 workflow, 교육자가 이런 요청을 하죠. 과학 수업 준비해줘. 물의 순환 단원 5학년 PPT 학습지 퀴즈가 필요해. 이렇게 요청하면 orchestrator가 분석을 해서 4개의 작업을 식별합니다. 아, 이 네 가지가 필요하시구나. 수업 계획, PPT, 학습지, 퀴즈. 이거를 이렇게 병렬적으로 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통합 산출물이 쭉 나오는 거죠. 그래서 실제 사용은 사용자 이렇게 요청을 하면 이제 orchestrator가 에이전트에게 역할을 주고 에이전트는 스킬을 불러와서 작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병렬적으로 lesson planner도 자기 일을 하고 이렇게 각각의 에이전트 자기 일을 병렬적으로 하고 마지막에 이제 orchestrator가 답을 모아서 우리에게 제공해 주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 보면 orchestrator가 지휘자 역할을 해주고 다섯 개의 sub agent가 전문 영역별 병렬 처리를 알아서 해주고 이 에이전트들이 여섯 가지의 스킬을 가져다 쓰는 겁니다. 병렬 처리하기 때문에 시간이 이제 좀 덜 걸리겠죠. 그래서 start prompt를 클로드 코드에 붙여넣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start prompt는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클로드 프로젝트에서 만드시면 되고요. 네, 이제 최종 버전이 나왔나 보겠습니다. 지금 영어 문학 교수님을 도와주는 이 에이전트 오케스트레이션을 우리가 보면 에이전트는 이렇게 4개의 에이전트를 쓸 거고 스킬은 이런 걸 쓸 거다. 이렇게 쭉 나왔어요. 그러면 이거를 이제 딱 복사를 해주세요. 복사를 해서 우리가 어디에다가 이걸 넣어야 되냐면 클로드 데스크탑 앱이라고 있어요. 아직 안 받으신 분들은 구글에서 클로드 데스크탑 앱을 검색해서 다운로드 클로드 여기 들어가셔서 데스크톱에서 클로드 바로 사용하기, 맥, 윈도우 여기서 다운 받으시면 돼요. 다운 받으셔서 이렇게 저처럼 띄우시고 보시면 여기 왼쪽엔 채팅, 우측에는 코드라고 있어요. 이 코드를 누르시면 이제 클로드 코드를 바로 쓰실 수 있는데 방금 전에 우리가 받아온 이 프롬프트를 바로 이렇게 복사해서 넣어주세요. 그리고 폴더 선택을 해야 돼요. 폴더는 하나 만드시면 되고요. 새 폴더 하나 만드시고 거기로 하시고 local로 놔두세요. 그 다음에 지금 우리가 받아온 이 start prompt를 이제 입력하면 됩니다. Workspace 신뢰하겠습니까? 신뢰한다고 하고 쭉 이제 클로드 코드가 작동이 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요청한 거를 이제 만들어 줄 거고 이제 터미널에서 쓰지 않고 이렇게 데스크탑 앱에서 쓰기 때문에 간단하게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중간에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래서 always allow for session 이거 누르면 이제 계속 되고요. 지금 이렇게 진행이 되는 동안 제가 해봤던 거를 미리 좀 보여드리자면 제가 교육자를 위한 skillful한 에이전트 시스템 만들어 달라고 이 start prompt를 아까 보여드렸던 걸 이미 넣었어요. 이렇게 orchestrator 에이전트가 있고 lesson planner agent, assessment agent 이렇게 에이전트 다섯이 다섯 가지의 스킬을 한다. 이렇게 제가 이미 보냈는데 쭉쭉쭉쭉 이렇게 길게 보냈죠. 첫 번째 프롬프트를 보냈더니 이제 쭉 할 일을 정리하고 클로드 코드가 이제 이 여섯 가지의 에이전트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orchestrator 에이전트 이렇게 만들고, 두 번째 에이전트, 세 번째 에이전트, 네 번째 에이전트, 다섯 번째 에이전트 만들고, 여섯 번째 에이전트 만들고, 이렇게 쭉. 그리고 여섯 가지의 스킬도 이제 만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는 이 첫 번째 스타트 프롬프트가 너무 중요하고, 그거는 이제 우리가 프로젝트 팀한테서 받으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스킬 다 됐고, 이제 하다가 이제 토큰이 끊겨가지고 나머지 작업도 완료해달라고 추후에 요청했고, 그래서 스킬을 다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보고서까지 쭉 완료를 해줬어요. 그러니까 얘가 저한테 만들어준 게 뭐냐면 에이전트 6개 만들어주고 스킬 6개 만들어주고 문서 3개를 만들어줬습니다. 시스템의 특징은 병렬 멀티 에이전트다. 전문화된 에이전트. 그리고 간단한 요청을 우리가 이렇게 하면 5학년 과학 물의 순환 퀴즈 10개 만들어줘 하면 이제 작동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요청해봤어요. 중학교 과학 수업 준비 중입니다. 광합성에 관한 자료를 만들어주세요 라고 하니까 이제 우리가 조금 전에 만든 에이전트랑 스킬이 작동을 하면서 이렇게 학습 목표를 만들고 수업 계획서 만들어주고 워크시트 만들어주고 평가 자료 만들어주고 이런 식으로 쭉쭉쭉 진짜 자동 이렇게 자료를 만들어줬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매번 이 채팅창으로 오셔서 그럼 보세요. 여기서 지금 이 대화하고 있는 여기로 오셔서 이제 새롭게 요청을 하면 되는 거예요. 지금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게 필요한지, 뭐 오늘은 광합성이 아니고 뭐 다른 거에 대해서 수업 자료 만들어줘, 이렇게 요청하면 이제 우리가 정한 대로 에이전트랑 스킬이 상호작용해서 자료를 만들어주는 거고, VS Code를 다운받으시면 구글에서 VS Code를 검색해 보세요. 이걸 누르면 이제 열어볼 거냐 물어보죠. 이렇게 열어보면 더 한눈에 보기 좋아요. 그러니까 지금 에이전트가 6개의 에이전트가 있죠. 이 에이전트에 대한 내용도 다 정리가 되어 있고, 이 에이전트를 우리가 바꾸고 싶으면 좀 바꿔도 돼요. 6개 되어 있고 스킬도 6가지의 스킬이 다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교실 활동 가이드, 수업 계획서 이런 건 지금 만들어 준 거예요. 지금 이 에이전트들이 이 스킬들을 활용해서 이 퀴즈 문제지, 퀴즈 정답지, 학습 목표 이렇게 만들어 준 겁니다. 와, 그러니까 이제 AI 에이전트 오케스트레이션이라는 게 이런 거죠. 이러한 에이전트들을 병렬적으로 작동시켜서, 그리고 이러한 스킬들을 하라고 시켜서 우리가 마치 지휘자가 된 것처럼 디지털 교향곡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수업 자료를 한 번에 병렬적으로 타타닥 만들어내는 거죠. 꼭 수업 자료가 아니더라도 뭐 비즈니스적인 자료 아니면 크리에이터 분들은 컨텐츠 자료를 이렇게 병렬적으로 순식간에 만들 수 있고, 그리고 터미널을 쓰는 것이 좀 부담스러운 분들도 계셨을 텐데 이 클로드 데스크탑 앱으로 만들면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만들 수 있고요. 우리가 조금 전에 요청했던 거 한번 보겠습니다. 보면 이제 허용, 그래서 쭉 물어보죠. 조금 전에 봤던 것처럼 이렇게 에이전트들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스타트 프롬프트가 엄청 중요해요. 이거는 제가 제공해드리는 텍스트 파일을 가지고 클로드에서 프로젝트를 만드세요. 만드셔서 대화를 나눠서 이 스타트 프롬프트를 첫 번째 프롬프트를 만드시고 그걸 복사해서 클로드 코드에게 넣으면 알아서 이렇게 에이전트들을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아까 보신 것처럼 이렇게 되고요.
네, 그러면 다음번에도 이러한 작업을 또 하고 싶으면 이 채팅창으로 오셔서 여기서 또 요청하면 고등학교 한국사 수업 고려시대 자료를 만들어 주세요 라고 이렇게 요청을 하면 우리가 만들어 놓은 에이전트랑 스킬들이 이제 작동을 또 하는 거죠. 네, 이렇게 병렬로 작동하고 에이전트들, 우리가 조금 전에 만들었던 에이전트들이 이렇게 또 튀어나왔습니다. 그래서 학습 목표를 만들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앞으로는 AI 에이전트를 마치 나만의 오케스트라처럼 쓰는 것이 AI 에이전트 오케스트레이션입니다. 그래서 진짜 이걸 잘 쓰시는 분들은 하나의 팀, 그걸 넘어서서 하나의 조직을 AI 에이전트로 꾸릴 수 있는 거죠. 이미 그렇게 하고 계신 분들도 많은 것 같은데, 그렇게 되면 한 사람이 정말 10명의, 100명의 생산성을 보여주는 그러한 시대가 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시대로 가기 위해서는 이 AI 에이전트를 잘 다루는 기술, 잘 지휘하는 기술, AI 에이전트 오케스트레이션이 굉장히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클로드 코드를 이렇게 간단하게 쓸 수 있기 때문에 꼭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ven in the AI era, the only way to save yourself is to endeavor to save others.